자, 안골포중학교 3학년 우리 영어 이제 7과의 문법 두 가지 할 건데 첫 번째 문법은 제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가정법 과거. 요거를 할 것이고 두 번째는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절, 목적의 so that절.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됐지? 가정법 과거와 목적의 so that절. 자, 우리가 가정법이라는 거는 가정이라는 말 자체는 그러니까 실제 상황을 이제 반대로 우리가 가정을 해보는 거잖아. 그러니까 쌤은 여잔데 만약에 내가 남자라면 이게 가정이잖아. 그치? 내가 여자면서 만약에 내가 여자라면 이런 가정은 없지요. 그치? 자, 그래서 실제 사실을 이렇게 반대로 가정해보는 게 가정법인데 가정법은 시제가 참고로 두 가지가 있대. 가정법 과거와 그리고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가지 시제 중에서 이번에 가정법 과거가 우리 시험 범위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다른 것보다도 일단 이름은 가정법 과거이지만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상황. 그러니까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할 때 쓰는 게 바로 가정법 과거래. 그러다 보니까 현재 사실을 가정하니까 해석할 때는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 할 텐데, 만약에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 요런 식이야. 그러니까 해석은 마치 현재 시제 같다, 그지? 그러니까 이름은 가정법 과거지만 현재 일을 반대로 가정할 때 쓰는 것이다. 일단 요런 내용을 알고 그러니까 중요한 건 공식이야. 가정법은 공식이 중요하거든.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볼게. 자, 아까 가정법은 몇 가지 시제가 있다 그랬더라? 가정법은 두 가지 시제 있다 그랬다. 그래서 첫 번째가 가정법 과거. 근데 두 번째는 뭐였더라? 기억나요? 가정법 과거 완료. 요렇게 두 가지 시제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가정법은 if 가정법이야. 나중에는 우리 뭐 I wish 가정법, as if 가정법 이런 다른 가정법들도 배울 건데 일단 이번에는 그냥 if 가정법. 자, 가정법 과거는 아까도 말했지만 언제 일을 가정하는 거? 현재 일을 반대로, 그것도 반대로 가정할 때 쓰는 거. 현대 사실에 반대로 가정할 때 쓰는 것이다 이랬는데 공식 외워야 돼. 이거는 정말 수학 공식처럼 너희가 외워줘야 돼. 자, 일단 if절부터 한번 써볼게. If는 접속사니까 그 뒤에 주어를 쓰겠죠. 주어 뒤에 또 동사 써야지. 근데 이때 동사를 과거 시제를 써야 한대. 그러니까 이름 따라가면 돼. 이름이 가정법 과거니까 if절에도 진짜 동사를 과거 써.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학교에 다닌다면 if I go to school이 아니라 뭐라고 쓰자? If I went to school. Go 쓸 일 있으면 went 쓰면 돼. 뭐 have 쓸 일 있으면 had 쓰면 되겠지. 근데 조금 주의할 점. 만약에 비동사, 만약에 내가 부자라면, 내가 너라면, 내가 부자이다. 이거는 I am rich. 비동사를 써야 되잖아, 그치? 그러면 am 과거는 Was인데 근데 가정법 과거에서는 비동사의 과거를 쓸 때 수와 상관없이 were 쓴대. 그래서 if I were you, 만약에 내가 너라면 한 거야. If I were rich, 만약에 내가 부자라면 한 거야. 그래서 요거를 좀 주의하자. 그러니까 일반 동사들은 그냥 과거형 쓰면 돼. 근데 비동사인 경우는 무조건 수에 상관없이 were 쓰더라. 가정법에서는. 자, 그래서 if절은 요렇게 쓰면 되고요. 그럼 if절 썼으니까 이제 주절 써야지. 그러니까 주절은 요렇게 씁니다. 주어 뒤에 중요한 거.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야 된대. 그러니까 could, would, might 이런 것들. 그러니까 뭐뭐 할 텐데 이러면 would를 쓰면 되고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이러면 could 쓰고 이러면 됩니다. 자, 조동사 과거형 썼어. 그 뒤에는 뭘 쓸까? 조동사 뒤에는 당연히 뭘 쓴다? 동사 원형을 쓰겠지. 요게 공식이야. 그래서 너희가 이거는 진짜 수학 공식처럼 일단 외워줘야 돼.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의 공식은 if절에는 주어 뒤에 동사 과거형 쓰고 주절에는 조동사 과거를 쓰고 그 뒤에 동사 원형을 쓰고 됩니까? 이거 꼭 외워줘야 돼. 그리고 참고로 우리가 좀 비교를 해볼 게 있는데 너희 가정법 말고 그냥 조건의 부사절, 그러니까 원래 if가 만약에 뭐 한다면이니까 가정법 말고 실제로 야, 만약에 내일 비가 오면 야, 그러면 난 그냥 집에 있을래 이런 말 할 수 있잖아. 그거는 실제로 내일 비가 온다라는 조건 하에 나 집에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건 가정법이 아니지. 그건 어떻게 쓸까? If it rains tomorrow 이렇게 하죠. 만약에 내일 비가 온다면 주절도 I will stay, 나 그냥 집에 있을래요. At home. 자, 비교를 좀 해봐. 일단 if절의 동사를 과거형이 아니라 rains라고 썼고 주절도 would, could가 아니라 그냥 will, 그냥 can, 조동사도 그냥 현재형으로 쓰고 이렇게 썼어. 그러니까 이거는 가정법이 아니라 조건의 부사절이다. 근데 참고로 이거 내일 일인데 그래서 미래 일이라서 주절도 will이라고 미래 시제를 썼는데 여기는 왜 it will rain이 아니지? 이거 왜 그런지 기억나? 조건이나 때를 나타내는 요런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뭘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라는 중요한 문법이 있었다. 우리 최근에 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조건의 부사절이라서 그래. 아니면 when he comes back tomorrow 마찬가지잖아. 내일 그가 돌아올 때 그때 우리 출발하자 뭐 이런 이야기 쓸 때 when 같이 뭐뭐 할 때, 그러니까 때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원래 미래 대신 현재를 써야 돼. 그래서 요거는 rains라고 현재를 썼고 주절은 미래라서 will을 쓰고 이랬지. 어쨌든 너희가 요런 걸 보면 아, 이건 가정법이 아니야. 조건의 부사절이야. 구별할 수 있겠지. 또는 If절에는 이렇게 주어 뒤에 동사 과거형을 띡 썼어. 근데 주절을 만약에 이렇게 써. 그러면 너희가 어, 이거는 매치가 안 되지. 틀렸어. 하는 걸 구별할 수 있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 공식을 외우면 if절이 제대로 주어져 있으면 너희가 이걸 보고 여기 뒤에를 완성할 수 있어. 반대로 요게 제대로 주어져 있다. 예를 들어 I would go there 이렇게 돼 있어. 그럼 너희가 I would go니까 어, 이건 가정법 과거의 주절이네. 아, 그러면 if절에도 주어 뒤에 동사는 과거형 써야지. 요런 거를 매치시킬 수 있어야 돼. 알겠니? 가정법은 시제 문제로 나와. 됐죠? 자, 그래서 어쨌든 요게 가정법 과거의 공식이니까 우리가 실제로 그러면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 한번 해볼게. 가정법 과거로 만약에 내가 너라면 거기에 갈 텐데. 할 수 있겠어? 만약에 내가 너라면 거기에 갈 텐데. If I were you겠죠. 만약에 내가 너라면 비동사의 과거는 무조건 were 쓴다고 했잖아. 자, 그럼 내가 거기에 갈 텐데 조동사의 과거 뭐 할 텐데는 would 쓰면 돼. 할 수 있을 텐데면 could 쓰면 되지. 그리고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go there. 어렵지 않죠? 그래, if I were you, I would go there. 요렇게 가정법을 쓸 수 있어. 이번엔 진짜 너희가 해봐. 만약에 내가 부자라면 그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채원이가 한번 해볼까? 만약에 내가 부자라면 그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If I were rich. 그렇지. 내가 그 차를 살 수 있을 텐데.
I would
할 수 있을 텐데니까 이런 거는 could 쓰면 돼. I could
buy
buy the car 하면 되겠죠. 자, 가정법 과거로 잘 적었어. 그런데 이런 가정법은 직설법으로도 우리가 표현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직설법은 실제 사실. 실제로는 나는 부자이다야, 아니다야? 아니다야. 그래서 그 차 살 수 있다, 없다? 살 수 없다야. 그러니까 그걸 쓸 수 있어. 직설법으로 쓰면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차를 살 수가 없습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지. 쌤이 한번 써볼게. 자, 직설법으로는 뭐 아니기 때문에 하니까 because나 as로 시작을 해서 because I, 근데 were 쓰면 안 되죠. 왜냐하면 가정법 과거를 썼다라는 거는 현재 일을 가정한 거니까 너희가 직설법 쓸 때는 현재 시제로 써야 돼. 그러니까 am 쓸 거야. 근데 현재 사실 반대로 가정한 거니까 여기가 긍정문이면 직설법은 반대로 부정문으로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because I am not rich 이렇게 반대로 썼고요. 그다음 주절도 여기는 could buy인데 너희는 현재 시제로 써야 되니까 could의 현재 can.
근데 내용 또 반대로 쓰라 그랬지. 얘가 긍정문이야? 그럼 여기는 부정문으로. I can't buy the car. 요렇게 직설법 쓸 수 있겠어? 실제로는 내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나는 그 차를 살 수 없습니다가 된 거지. 됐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쌤이 직설법을 먼저 한번 써볼 테니까 너희가 그걸 보고 그걸 가정법으로 한번 고쳐봐라. 자, 봐봐. 직설법. As I don't have a boyfriend. 내가 남친이 없어가지고, 자, 내가 남친이 없어가지고 나는 I am lonely. 외롭다. <laughs> 자, 이렇게 써볼게. 너무 감정이입하지 말고 얘들아. <laughs> 본인 이야기 아니고. 자, 그래서 내가 남친이 없기 때문에 나는 외롭습니다라는 직설법인데 이걸 그러면 가정법으로 고쳐 쓸 수 있겠죠. 어떻게 하면 될까? 만약에 if 내가 남친이 있다면 이렇게 가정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if I, 그러니까 너희 먼저 생각할 거. 일단 직설법을 싹 읽어보고, 오, 직설법이 지금 현재 시제 내 현재 일을 가정하려면 우리는 가정법 뭘 써야 돼? 가정법 과거를 써야 돼. 그러면 머릿속에 바로 요 공식 떠올려야지. 그치? 요 공식대로 쓰면 되지. 가정법 과거. 자, 그래서 if절에 I 쓰고 여기다가 유진아 뭐라고 쓸까? 그렇지. 얘는 don't have 없단데 그럼 있다면 해야 되니까 대신 또 시제는 과거 써야지. 그래서 if I had a boyfriend 하면 돼. 만약에 내가 남친이 있다면 요 부분은 I, 그러니까 특별히 can 같은 게 없는 경우에는 would 쓰면 돼. 알겠어? Would를 쓰면 돼. 그래서 I would not. 그렇지. 얘는 긍정문이기 때문에 밑에는 부정문 쓸 건데, 근데 조동사가 있는 경우는 부정할 때 조동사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니까. 그러면 wouldn't 그다음. 네, 그럴 줄 알았다. 얘가 동사냐? <laughs> 우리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 써야 되지. 얘가 동사잖아. 얘를 원형으로 쓰자. Am의 원형은 be. 그렇지. 너희 be동사 많이 빼먹거든. 이거 실제로 시켜보면 여기 다 바로 lonely 많이 써. <laughs> 그래서 쌤이 일부러 이걸 시켜본 거야. 얘가 동사야. be동사일 때는 be 써줘야 돼. 그래서 요렇게 쓰면은 가정법 완성. 만약에 내가 남친이 있다면 나는 외롭지 않을 텐데. 요렇게 쓴 거지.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가정법에서 이렇게 주절에 would가 쓰여 있잖아. 근데 이걸 직설법으로 고쳐야 되거나 이럴 때는 would는 그냥 날리면 돼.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would 날리고 나니까 아, 동사 be동사네. 그래서 이 be동사 가지고 너희가 직설법에서 그냥 써먹으면 돼. 됐죠? 근데 could가 있는 경우는 could는 또 의미가 좀 있잖아. 할 수 있을 텐데. 그러니까 할 수 있다 이런 거는 그래서 can을 살려줘야 돼. 됐지? 자, 그래서 이게 가정법 과거고 참고로 밑에 있는 가정법 과거 완료 이번 시험 범위는 아니지만 이거 배울 때 항상 같이 해놔야 돼. 왜냐하면 오답 같은 거에서는 얘가 막 이렇게 섞여 나오기도 하기 때문에 꼭 봐놓긴 해야 되거든. 자, 가정법 과거 완료 얘는 그러면 언제 사실의 반대일까요?
얘는 과거 사실의 반대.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위에 거는 해석할 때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만약에 뭐뭐 한다면, 뭐뭐라면 이런 식으로 현재형으로. 그러면 뭐뭐 할 텐데, 뭐뭐 할 수 있을 텐데 이런 해석이지. 근데 밑에 거는 이미 과거에 벌어진 일을 가정하는 거니까 만약에 뭐뭐 했다면이겠지. 그지? 그러면 뭐뭐 했을 텐데, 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이런 식이야. 그래서 얘는 과거 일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석 자체도 과거 시제로 쌍시옷 받침 들어갑니다. 자, 얘도 공식 외워야 됩니다. If절에 얘도 이름 따라가면 되거든. 이름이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채원아, 과거 완료는 동사 어떻게 쓰냐? 해 뭐라고요? 그건 현재 완료 아니야? have pp는 과거 완료니까 had pp. 그렇지. 이름 따라갑시다. 이름이 과거 완료니까 if절에는 had pp를 썼어. 이렇게 쓰면 돼. 자, 그러면 주절. 주절은 일단 주어 뒤에 얘도 조동사의 과거 쓰는 건 똑같아. 위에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could, would, might 뭐 이런 식으로 조동사의 과거를 써. 근데 그 뒤에 동사 원형 쓰면 얘랑 똑같잖아. 그럴 순 없지. 야, 그렇다고 조동사 뒤에 막 과거형을 쓸 순 없잖아. 조동사 뒤에는 원형이 국룰인데. 그지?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쓰냐 하면 요렇게 쓴대. have pp. 됐어? 그러니까 앞쪽에 if절은 had pp고 주절은 have pp고 이러면 좀 외우기 쉽잖아. 그래서 공식 이렇습니다. If절에는 주어 뒤에 had pp. 그리고 주절은 조동사 과거 뒤에 have pp. 얘도 그러면은 우리가 예문을 한번 들어보자. 만약에 내가 그 파티에 갔었더라면 그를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어제 그 파티 못 가갖고 내가 걔를 못 봤어. 이제 이런 상황인 거지. 자, 이럴 때는 이제 어제 일, 과거 일이니까 이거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겠죠. 이렇게 쓰면 되겠네. If I had gone to the party. 그치? Had pp니까 had gone to the party. 내가 그 파티에 갔었더라면, 그러니까 뭐 어제 이런 거는 과거 일인 거지. 그랬으면은 내가 그를 만날 수 있었을 텐데 I could have met겠다, 그지? Met him. 내가 그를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요거 직설법으로 한번 고쳐볼까? 그럼 실제 사실은 뭐지? 실제로는 내가 갔어, 안 갔어? 안 갔었기 때문에 해야지. 어떻게 쓰지? As I 안 갔었다. Didn't go. 그렇지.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썼다라는 거는 과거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 거라 직설법은 과거 시제 쓰면 돼. 물론 얘가 긍정문이니까 우리는 부정문으로 써야 해서 과거 시제 부정 이렇게 하잖아. Didn't go. 비동사면 그냥 wasn't, weren't 이러면 될 거고 지금은 일반 동사니까 didn't go지. Didn't go to the party yesterday. 그래서 내가 못 만났잖아. Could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살려줄 거야. 근데 지금은 과거 일이니까 can이 아니라 could라고 과거 시제. 그리고 내용은 또 반대니까 couldn't.
그 뒤에는 이렇게 쓰면 되지. 이게 바로 can't meet의 과거 시제잖아. couldn't meet가. 이게 과거 시제야. 우린 과거 시제로 직설법을 써야 돼. 됐어? 됩니까? 응. 하나 더 해볼게. 이번에는 쌤이 직설법을 한번 적어볼게. 직설법을 적으면 너희가 이걸 가정법으로 고쳐봐. 자, 직설법. 내가 didn't have enough time. 충분한 시간이 없었다. So, 그래서 나는 didn't go there. 아, 거기에 안 갔다. 요게 이제 실제로 있었던 일이야. 내가 시간이 없었다. 그래서 거기 안 갔어. 이걸 가정법으로 고쳐볼까? 한 사람씩 해볼까? 채원이가 한번 해볼게. If I
I had had
해 뭐라고? 어, had.
enough time.
잠깐만. 너 가정법 뭐 쓸 거야, 지금? 가정법 과거 쓸 거야? 과거 완료 쓸 거야?
과거.
그치? 과거 완료 어떻게, 공식이 어떻게 생겼어? Had pp 써야 돼. Had 썼으면 너 여기다 동사를 pp 꼴 써야지.
Had.
그래. 여기 지금 동사가 안 가졌다. 그럼 가졌다라고 너 had had라고 써야 돼.
자리.
이런 꼴 나올 수 있다. 그렇겠지? Had had 나올 수 있겠지. 동사가 have라면 그걸 과거 완료로 had pp로 표현하면 had had지. 그래서 if I had had enough time. 그 다음 주절은
I
I can이 없는 경우는 너희 다 would 쓰면 된다니까.
would
어, I would.
go.
공식이 여기 있네. 어, 이 공식 외워야 돼. I would have gone there.
have
됩니까? 이거야. 그러니까 빨리 생각해야 될 거는 너희가 직설법의 문장을 보고 오, 이거 과거 시제네. 그치? Didn't go, didn't have. 과거 시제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겠다. 이러면 너희 머릿속에서는 가정법 과거 완료의 공식을 탁 이렇게 출력을 해서 요 공식에 맞게 if절에는 had pp, 주절에는 조동사 과거 뒤에 have pp 요거대로 써야 돼. 됩니까? 물론 이렇게 두 가지 시제 중에서 이번 시험에 너희들 나오는 거는 위에 거야. 가정법 과거야. 이게 나올 거긴 한데 항상 밑에 것도 알고 있어야 돼. 알겠어? 왜냐면 섞여 나올 수 있거든. 그러니까 실제로 이런 식이야. If절에 이렇게 I had had enough time 있는데 주절을 여기에 뻥 비워놨어. 혹은 틀리게 내놨어. 그럼 너희가 이거를 딱 보고 오, if절이 이렇게 생겼다고? 그럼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주절도 이렇게 생겨야지 알 수 있잖아. 여기를 막 I will go 이러면 너희가 아니지 이러고 would have gone 고칠 수 있어야지. 이해돼? 응. 자, 그 중에 어쨌든 이게 이번 시험이야. 가정법 과거. 자, 자, 가정법 과거는 이렇게 되고 여기 있는 예문 한번 볼까? If I were a human, I could get married to the prince. 딱 봐도 이제 요게 가정법 과거인 거 알아보겠지. If절에 동사 과거형, 주절에는 could라고 조동사 과거 쓰고 그 뒤에 동사 원형 썼으니까. 그래서 이거 가정법 과거니까 해석은 이렇게 해야지. 만약에 내가 인간이라면, were 있다고 인간이었다면 이러면 안 되겠죠. 가정법 과거는 현재 일을 가정하는 거라. 만약에 내가 인간이라면 내가 get married, 결혼할 수 있을 텐데야. 그 왕자님과 결혼할 수 있을 텐데. 그럼 실제 상황은 뭐냐? 실제로는 because I am not a human. 내가 인간이 아니라서 I can't get married. 이거잖아. 결혼할 수 없다. 이게 직설법인 거지. 됐죠? 또 있네. If I were you, I wouldn't become a human. 만약에 내가 너라면 나는 인간 안 될 거야. <laughs> 라고 나는 인간이 되지 않을 거야. 이렇게 또 가정법 과거가 나왔어. 자, 두 번째 문법 한번 볼게. 두 번째는 목적을 나타내는 so that 절 그랬는데 너희 근데 목적을 나타내는 그러면 일단 to부정사 떠오르지 않아? to부정사 중에 왜 부사적 용법 중에 1번이 그거잖아. 목적 나타내는 뭐뭐 하기 위해. 그치? 그러니까 to부정사에서도 뭐뭐 하기 위해라는 우리가 목적의 그러니까 부사적 용법 하는 걸 배웠는데 이번에는 to부정사가 아니라 so that 절이니까 얘들아, so that, that 뒤에는 이 that은 접속사니까 그 뒤에는 뭐가 나오겠어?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아니라 접속사니까 완전한 문장이 나올 거야. 그치? 그러니까 일단 이 so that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나올 겁니다. 주어 동사 제대로 갖춘 문장이 나올 것이고 해석은 이 주어가 이 동사를 하기 위해서 혹은 요때 목적의 so that절 안에는 can 같은 걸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 그래서 할 수 있도록 요런 해석이 돼. 자, 이거 봐봐. I'll do something. 나는 무언가를 할 것이다. So that she can cheer up. 해석해 볼까? 그녀가 cheer up을 할 수 있도록이잖아. 그러니까 그녀가 좀 기운을 낼 수 있도록, 그녀가 기운 내게 하기 위해서 내가 뭐든지 할 거야. 이런 뜻인 거지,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목적의 so that절 뒤에 봐봐. 주어도 있고요. 그리고 주로 좀 can 많이 쓴다 그랬고, 이게 지금 시제가 과거 시제였으면 요 can도 알아서 너희가 could라고는 좀 써주도록 하자. 이렇게 완전한 문장을 썼고요. 뭐뭐 할 수 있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의 so that은 참고로 세 단어로는 이렇게도 쓸 수 있대. In order that 이라고. 왜 이래? 자, 그래서 세 단어로는 요것도 알아둘게요. 두 단어로 so that인데 세 단어로 in order that 하기도 해. 자, 그런데 우리 아까 to부정사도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 된다며. 그래서 이 so that절을 to부정사로 고칠 수도 있다. 그럼 어떻게 될까? I'll do something 뒤에 뭐라고 쓰면 돼? to부정사로 쓸 것 같으면?
일단 to 부정사면 to 뒤에 뭐가 오냐? 동사 원형이 와야 되니까 to 뒤에다가 she can cheer up을 쓰진 않을 거 아니냐. 그치? To 뒤에 동사 원형. 그럼 to cheer up. 이러면 cheer up 하기 위해서 라는 뜻이 되지. 근데 잠깐만. 이 cheer up을 내가 하니? 내가 힘내? 그녀가 힘내야 되는데 지금 이 문장에 그녀가 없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는 어떻게 써주더라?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배웠잖아. 어떻게 쓰면 돼? To 부정사 앞에 for her. 그치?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다고요. I'll do something for her to cheer up. 그리고 to 부정사도 하기 위해라는 뜻일 때 in order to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 들어봤지? 아까 요 so that in order that인 것처럼 to도 목적을 나타낼 때는 in order to 돼. 그래서 그것까지 쓰려면 여기다 씁니다. In order for her to cheer up. 하나 더 있어. In order 이나 또는 so as to라고도 쓰거든. 그래서 in order 또는 so as도 여기에 넣으려면 넣을 수도 있어. 됩니까? 자, 또 볼까? I'll draw a picture of the leaf. 나는 나뭇잎 그림을 그릴 거야. 근데 뒤에 so that절이 있어. 그러니까 so that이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돼. 아니, 너희 이렇게 떨어진 so that절도 봤잖아. 요건 무슨 뜻이었냐? 그러니까 요 물결 안에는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겠지. She is so pretty that everyone likes her. 그런 so that절은 원인과 결과를 나타내지. 그녀가 너무 예뻐서 모두가 다 그녀를 좋아해요. 이런 거는 원인과 결과의 so that절. 다른 거죠. 붙어있는 이 so that은 목적이다. It can never fall. 그것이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떨어질 수 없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가 아예 잎사귀 그림을 그리겠어. 뭐 이런 내용이네. 마지막 잎새 뭐 이런 내용인가 보지. 자, 그래서 이런 목적의 so that절 아까 얘기했지만 in order that 이라고도 고칠 수 있고 어쨌든 that은 접속사니까 그 뒤에는 이렇게 완전한 문장을 써야 됩니다. 얘도 그러면 to부정사로 좀 고쳐볼래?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떻게 쓸 건데? To 뒤에 동사 원형이니까 fall. 아니, 근데 얘는 떨어지지 않도록이잖아. 그럼 얘들아, to 부정사는 부정 어떻게 해? to 부정사 앞에 not이잖아. Not 또는 얘처럼 never 쓰고 싶으면 never 써도 돼. never 또는 not을 to 부정사 앞에 쓰면 돼. never to fall. 절대 떨어지지 않도록. 됩니까? 이거 의미상의 주어가 it인데요. 그러면 for it 쓰면 되지. 됐어? 자, 그래서 이렇게 문법은 요거 두 가지거든. 그래서 문제를 지금부터 풀어봐야 돼. 자, 바로 다음 페이지에는 가정법 나와. 그래서 요거 아까도 쌤이 잠깐 얘기했었지만 단순 조건문하고는 구별을 해야 돼. 단순 조건문은 if절 안에 동사를 쓸 때 이 동사 과거형으로 쓰지 않아요. 현재형으로 쓸 거야. 미래 일이라도 현재형 쓸 거고 현재 일이라도 현재를 쓰겠지. 그리고 주절에도 would, could가 아니라 will, can, must처럼 조동사를 과거형 말고 그냥 현재형으로 will, can, must, may 이렇게 쓰고 그 뒤에 동사 원형 쓸 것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만약에 뭐라면 뭐 할 것이다인데 조건이 충족되면 실제로 정말 일어날 일인 거야. 그러니까 if he is honest, I will employ him. 요거 한번 비교해 보자. 만약에 그가 정직하다면 나는 그를 고용할 것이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가 정직하다라는 조건에 부합하면 난 고용한다. 이거는 고용을 할 거다. 근데 밑에 있는 가정법 과거 한번 봐봐. If he were honest, I would employ him. 해석은 똑같지 않냐? 만약에 그가 정직하다면 내가 그를 고용할 텐데. 해석은 거의 똑같지. 근데 얘는 딱 봐도 가정법을 쓴 거 눈에 보이죠? 어, 가정법 과거다. 그지? 공식대로 딱 가정법 과거의 공식대로 썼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건 실제로는 무슨 뜻? 실제로는 그가 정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그를 고용 안 하는 상황인 거야. 그래서 이제 이런 말을 아유, 걔가 좀 정직하기만 해도 내가 고용을 할 텐데 걔 너무 정직 안 해서 내가 고용을 지금 못 하겠어. 이런 내용인 거지. 위에 거랑 구별되죠. 그래서 공식이 달라. 너희가 딱 생긴 꼴만 보면 알 수 있다. 요렇게 생겼잖아, 얘는. 요런 걸 보고 단순한 조건문과 가정법을 구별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2쪽, 3쪽, 4쪽 쭉쭉 풀어볼게.